ましけなが悲しい時にはいつでもこのサンバを歌うの。忘れるために溢れる涙の調べは切なく震えるサンバの調べ。
Basic은 어떻게 하냐면 그냥 앞으로 나갔다가 왼발이 나가세요. 그 뒤로 걸어가서 오른발을 뒤로 찍는다. 그렇죠? 걸어 나가서 왼발 찍고 뒤로 나와서 오른발 찍고 걸어 나가서 왼발 찍고 뒤로 나가서 오른발 찍고. 자, 이제부터는 생각을 어떻게 하시냐면 내가 뒤에를 찍고 그냥 앞에 갔다 와서 난 또 뒤에를 찍고 갔다 와서 뒤에를 찍고 갔다 와서 뒤에를 찍고. 이해하셨죠? 자, 어떻게 하냐면 보세요. 2의 앞으로, 2의 앞으로, 6의 뒤로, 2, 6, 2, 6. 음악 들어보세요. 2, 6.
A few moments later.
Right turn이에요. 오른쪽으로 돈다. 어떻게 하냐면 보세요. 앞으로 가서 뒤로 왔죠. 뒤로 오면 항상 시작은 앞으로 발이 갔을 때 시작하면 돼요. 그래서 뒤로 왔다가 앞으로 가서 앞발을 디디고 그 발 그대로 뒤로 돌아와서 나는 6를 맞춘다. 이렇게 추시는 거예요. 그래서 2 보세요. 6죠. Right turn 하면 앞발을 디디고 그냥 돌아와가지고 오른쪽으로 돌려서 6를 맞추고 걸어 나온다. 이렇게 찍어서 그냥 몸을 돌리고 6 오른발 뒤를 맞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번 해보실래요?
어려운 것 같은데.
아니야, 엄청 쉬워. 해보면 아무것도 아니야.
뭔가 막 쳐보니까 어려워.
해보세요. 해보세요. 어떻게 하냐면 앞으로 갔다가 뒤로 왔죠. 와서 시작하면 앞발을 디뎌서 돌아서 오른발을 뒤로 디딘다. 그리고 걸어 나오면 돼. 이러면 또 basic이야. 앞에 2, 6, 2. 자, 6 돌아. 그러면 2 앞에 찍고 2 찍어서 돌아서 6 계속 해보세요.
A few moments later.
어려워요? 그쵸? 여러분들이 이게 안 어려워. 6에 내가 발이 뒤로 가는 걸 알고 춤을 배우면 하나도 안 어렵거든요. 근데 이제 가자마자 배우는 게 1, 2, 3, 5, 6, 7 외우세요. 이렇게 외우니까 사람들이 다 이거 외우고 있죠. 1, 2, 3. 그 음악이 나오면 맞출 수가 없어, 이거를. 근데 지금처럼 하면 그냥 음악 들릴 때 아, 나 돌고 와서 나는 빨리 6 맞출게. 이렇게 하시면 돼요. 됩니다. 오늘 기적 같은 일이 벌어져요. 한 시간이면.
시작! 2, 6, 2, 6, 턴! 2, 그렇죠. 6 밟고.
A few moments later.
와보세요. 그러면은 이걸 어떻게 하냐면 손을 이렇게 잡아요. 남자하고 여자가 이렇게 잡아. 자, 이 위에 이렇게 올리세요, 그냥. 자, 올리세요. basic을 해보세요. 2 왔다가 6. 음악 들으세요. 6, 1, 2, 6, 6. 아우, 긴장했잖아. 다시, 다시.
A few moments later.
Cross body lead라고 여자가 앞으로 지나가는 게 뭐냐면요. 스텝을 어떻게 하냐면 보세요. 2, 원래 2 찍고 뒤로 와야 되죠. 앞에 2 찍고 뒤로 오죠. 앞에 2 찍고 뒤로 온다. 앞에 2 찍고 뒤로 오죠. 근데 cross body lead는 남자가 여기서 피해주거든요. 그러면 여자가 지나가는 거야. 6 걸어가서 2에 한 걸음 더 간 다음에 돌려서 뒤로 와서 나는 6 맞춘다. 걸어가서 돌려서 뒤에 6만 맞춘다. 걸어가서 몸을 돌려서 6 맞춘다. 걸어가서 몸을 돌려서 6 맞춘다. 몸을 왼쪽으로, 내 몸을 왼쪽으로 돌려서 6 맞춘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 다시 같이 한번 해볼까요? 어떻게 하냐면 basic 시작. 1, 2, 6, 2. 자, 시작하면 걸어가세요. 하나, 둘, 셋. 오른발 찍어서 몸을 이렇게 돌리세요. 이렇게. 왼쪽, 그렇죠. 돌렸죠? 그러면 이제 왼발, 왼, 오, 왼.
A few moments later.
Basic. 시작! 걸어가! 6 맞추고 음악 들으세요. 음악 급해지지 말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쫄아 있으면 안 돼. 손을 잡거나 음악이 이제 더 빨라질 거예요. 엄청 느린 거예요 지금. 근데 쫄아 있지 말고, 아 그냥 나는 걸어가지고 6만 맞출게. 그냥 6 맞췄으니까 걸어가서 여기서 그냥 6 맞출게요. 아, 무념무상이어야 돼. 그냥 동작을 통으로 외우는 거예요. 원래는 이거를 뭐 여기서 1, 2, 3, 5, 6, 7, 1, 2, 3, 5, 6 이렇게 배워요 다. 근데 지금 저는 이렇게 안 가르쳐 주죠. 이렇게 외워야 돼요. 이렇게 외우시는 게 훨씬 쉬워요.
A few moments later.
근데 지금 어디가 안 되냐면 스텝을 혼자 한번 해봐봐요.
찍고,
그렇게 끊어서 하면 안 된다고. 통으로 하셔야 돼요. 통으로. 그러니까 봐봐요. 여기서 일단은 왔죠. 와가지고 발을 이렇게 만들지 말고 봐봐요. 와서 그냥 앞에 찍었잖아. 그 자리 찍고 도는 거야. 그 자리 찍고. 발을 일부러 뭘 만들지 말고. 다시 해보세요.
찍고,
그 자리 찍고. 아니, 아니, 아니. 지금 어떻게 해서 발을
찍고.
찍고 발을 이렇게 만들잖아. 이거 하지 말라니까 지금. 자, 찍었잖아. 그럼 그냥 거기 찍어.
찍고 거기 찍어서 돌아.
A few moments later.
여기서 하나, 둘, 셋 이렇게 돌린다. 자, 하나, 둘 올려주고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외우면 돼요. 시작. 하나, 둘, 셋 돌려준다. 시작. 하나, 둘, 셋 돌려준다. 시작. 하나, 둘, 셋 돌려준다. 2. 6에 갈 때 보세요. 2 걸어가서 6 갈 때 내가 셋 하면 2에 나와요. 그럼 여자가 2 딱 하고 돌아요. 다시 여자 발이 그냥 뒤로 가는 타이밍에 천천히 돌려서 올려놔. 그럼 여자가 지가 돈다고. 6. 자, 2. 6 하고 나올 때 내가 몸만 열어주면 돼요. 그러면은 팔이 자동으로 여자를 당겨주거든.
A few moments later.
ましけなが悲しい時にはいつでもこのサンバを歌うの。忘れるために溢れる涙の調べは切なく震えるサンバの調べ。ましけなた思い出すのよあなたを。もう会えないあなたのことを。
틀려도 괜찮아. 우리는 6의 발을 뒤로만 밟으시면 돼. 맞아. 와서 내가 틀렸어. 그러면은 6에 그냥 발 뒷발만 딱 맞추시면 돼. 5, 6. 어때요?
저 잘하는 것 같은데.
잘한다 이제. 오씨, 아까 못하더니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네, 약간 음악이 있어야 잘하는 스타일이지, 내가.
남친이 봐도 너무 잘하지 않아요?
나 음악이 있어야
지금 기가 막히죠?